순수 함수만이 캐싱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메모이제이션이라는 강력한 최적화 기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순수 함수와 비순수 함수에 대해 배웠습니다. 순수 함수는 같은 입력에 항상 같은 출력을 반환하고 부수 효과가 없는 함수였죠. 오늘은 이 순수 함수의 특성을 활용한 최적화 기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challenge는 memoize 함수를 만드는 것입니다. memoize는 고차 함수로 순수 함수 f를 인자로 받습니다. 그리고 f와 거의 동일하게 동작하는 새로운 함수를 반환하는데요. 핵심은 같은 인자에 대해서는 원본 함수를 딱 한 번만 호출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insight가 있습니다. 메모이제이션은 오직 순수 함수에서만 정확하게 동작합니다. 왜냐하면 순수 함수는 같은 입력에 대해 항상 같은 출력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이 특성이 바로 캐싱을 가능하게 만드는 겁니다. 만약 함수가 같은 인자의 다른 값을 반환한다면 캐싱은 틀린 결과를 줄 거예요. TypeScript로 memoize 함수를 구현해 봅시다. 먼저 generic 타입 t와 r을 사용해서 입력 타입과 출력 타입을 정의합니다. 함수 f는 t 타입의 인자를 받아서 r 타입을 반환하는 함수죠. 내부에서는 Map 자료 구조를 사용해서 캐시를 만듭니다. 구현 로직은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먼저 캐시에 해당 인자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캐시에 없다면 원본 함수를 호출해서 결과를 계산하고 캐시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어느 경우든 캐시된 값을 반환하죠. 이제 테스트를 위해 의도적으로 느린 factorial 함수를 만들어 봅시다. 이 함수는 비싼 연산을 시뮬레이션하기 위해 일 초 동안 blocking합니다. while 루프로 date 닷 now가 일 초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 후에 실제 factorial 계산을 수행합니다. 마지막 줄에서 이 느린 함수를 memoize로 감싸서 fast factorial을 만듭니다. 실행 결과를 보면 차이가 극적입니다. 첫 번째 호출에서는 인자 십으로 factorial을 계산하는데 천 밀리초가 걸립니다. 하지만 두 번째와 세 번째 호출에서는 같은 인자 십으로 호출해도 영 밀리초입니다. 캐시에서 바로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이죠. 새로운 인자 오로 호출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천 밀리초가 걸립니다. 왜냐하면 인자 오에 대한 결과는 아직 캐시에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다음 호출부터는 역시 영 밀리초입니다. 캐시에 저장되었으니까요. 이것이 바로 메모이제이션의 본질입니다. 공간과 시간의 trade-off죠. 캐시를 사용하면 메모리를 더 쓰지만 재계산을 피해서 시간을 절약합니다. 이 기법은 컴퓨터 과학 전반에 걸쳐 나타납니다. 동적 프로그래밍부터 컴파일러 최적화까지요. 다음 시간에는 흥미로운 질문을 다뤄보겠습니다. 랜덤 숫자를 생성하는 함수를 메모이제이션하면 어떻게 될까요? 순수 함수와 비순수 함수의 차이가 여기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